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부터서 민족이 살 길, 민족이 살 길이라는 주제로 아주 짧게, 엑기스만, 최대한 짧게 방송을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저는 선진국 들어가는 길목에서 반드시 해야 할 세 가지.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선진국이 되려면 반드시 세 가지를 해야 돼요. 몇 가지? 세 가지. 첫째, 전술핵을 반드시 앞으로 해야 됩니다. 이것은 미국을 설득하고 많은 우방국가를 설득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전술핵을 준비해야 돼요. 북한이 저렇게 전술핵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편안하게 그저 살고 있다는 것은, 이것은 일단은 전술핵을 준비해 놔야만 서로 간에 더 평화가 깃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는 우리가 핵우산을 빌려 썼지만은 언제까지 남의 우산 빌려서 쓸 것이며, 또는 핵을 얻어 맞은 다음에 그때서 부랴부랴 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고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우리만 위험한 줄 모르고 있다는, 우리나라만 위험한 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트럼프 대통령도 설득하고 우방 국가들을 설득해서 전술핵을 준비해야 된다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명박 대통령 때 하려다가 좌파들이 그저 이모저모로 해방을 나서 못했던 대운하를 해야 돼. 대운하. 대운하를 해야만 일자리가 앞으로 생기게 되고, 또는 관광 인프라가 생기게 되고, 뭔 인프라? 관광 인프라. 또는 수자원, 물그릇을 키움으로 물 부족 국가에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때에 고속도로 낼 때에 얼마나 반대했습니까? 그때 고속도로 안 냈으면 어쩌겠습니까? 그런 못된 놈 새끼들 아무것도 모르면서 88 올림픽을 한때 막 좌파들이 반대했습니다. 올림픽이 다 망한다고. 저도 고영근 목사님이 좌파들한테 듣고 와서 우리 교회에 와서 그렇게 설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올림픽은 망하는가 생각했습니다. 꼭 망하는 나라만 뭐 루마니아 뭐 예를 들면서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올림픽 안 했으면 망했습니다. 올림픽 때문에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알려진 거예요. 그걸 모르고 있어요. 올림픽 때에 우리나라를 보였기 때문에 북방외교, 그때 러시아도 어이구 한국이 대단하구나. 중국도 마찬가지고 세계가 한국을 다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천국제공항을 만들 때에 다 반대했어요. 왜냐? 좌파들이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성경 봐라, 성경 다 무너지지 않겠냐. 또 성경대로 맞아요. 틀려. 그건 신앙의 집을 말하는 것이고, 지금 지금 참 인천국제공항을 안 만들었으면 우리나라가 어찌 되겠습니까? 지금요, 전 세계 인류가 우리나라 인천국제공항 딱 들어오면 놀랄 뻔 거예요. 와, 이거 대단한 나라구나. 우습게 봤구나. 여러분 유튜브 보세요. 일본의 참 많은 젊은이들이 우습게 봤다가 인천국제공항 딱 들어서고 그때부터 나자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반드시 이제는 해야 될 일이 대운하입니다. 대운하. 사실은 이명박 대통령 때에 대운하를 우리가 미친 척하고 그냥 놔둬야 하도록 놔둬야 됩니다. 근데 막 좌파들이 난리를 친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명박 대통령이 사람이 약해. 그래 그냥 물러서 버리더라고요. 우리나라로 봐서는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데 지금이라도 반드시 강력한 리더의 대통령이 나와서 대운하 해야만 우리나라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청계천 가보세요. 문재인 대통령이 대운하를 안 하고 400조를 써서 400조. 대운하를 10번도 하고도 남아. 그 돈은. 자, 100조는 코로나 때문에 썼다 치고 300조를 빚을 내서 그냥 아무 일도 없이 그냥 끝나쁜 거야. 물론 태양광, 우리나라는 나라가 좁기 때문에 태양광 안 맞아요. 저는 고향에 전라도 여수인데 서울에서 여수까지 가다 보면 그 아까운 산에다가 원형 탈모증처럼 그냥 산을 깎아가지고 태양광 해놨어요. 환경단체 이 못된 놈 새끼들은 한 새끼도 그건 말 안 해. 그런 못된 놈 새끼들 그냥 앞으로 시민단체 싹 없애버려야 돼. 그리고 국가에서 흡수를 해야 돼. 환경이면 환경부에 좀 흡수를 하고 흡수를 해서 좋은 나라가 돼야 됩니다. 마지막, 우리나라가 앞으로 선진국이 되려면 반드시 해야 될 일은 정직 정치해야 돼. 뭔 정치? 정직 정치. 그저 정치인들은 거짓말에 그냥 입에 다 왔어. 내로남불, 뻔뻔스러움, 이런 못된 새끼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득실거리고 있어. 근데 그것을 또 잘한다는 새끼들은 어떤 놈인가 모르겠어. 또라이, 또라이. 정치인은 정직해야 됩니다. 정직해야 돼. 정직해야 돼. 그래야 좋은 나라가 된다고 봅니다. 성경에 다윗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다윗이라는 사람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정직 정치를 기뻐한 줄 알았다고 역대상 29장 17절에 나옵니다. 그걸 발견한 거야. 역대상 29장 17절. 저도 기도하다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정치는 정직 정치예요. 다윗의 길 정치는 정직 정치의 길이라고요. 정반대가 여로보암이라는 왕으로서 이 사람은 유물주의 사관, 금송아지, 공산주의, 좌파! 그게 바로 여로보암 정치야. 뭔 정치? 여로보암 정치. 그래서 정직 정치로 앞으로 전 세계를 선도해야 돼. 뭔 정치로? 정직 정치로.
여러분, 정직 정치가 홍익사상이에요. 뭔 사상이다? 홍익사상. 나중에 이제 하겠습니다. 결론 마칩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 들어가는 길목에서 반드시 필수로 해야 될 일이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전술핵 준비. 두 번째, 대운하를 반드시 해야 돼. 세 번째, 정직 정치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